안녕하세요 여러분, 말리티비입니다. 아, 오늘 댓글 중에 우리 정몽키아라님이라고 아주 구독자, 애독자분이신데 탈모가 심하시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또 미용을 좀 오래 했지 않습니까? 또 미용 학사 출신이고 제가 탈모에 대해서 공부를 좀 많이 했습니다, 여러분. 그래갖고 이 말레이시아 살다 보면요, 어, 이 여자분들도 그렇고 이렇게 모발 빠짐이 심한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 제가 좀 탈모 공부를 했는데, 아, 남자들 같은 경우는 유전적으로 탈모 유전자가 있어요. 근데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요, 디엔에이에 탈모 유전자가 없습니다. 근데 여자분들은 언제부터 탈모가 진행됐냐? 샴푸를 쓰고부터. 우리 한국 사람들은 거의 뭐 매일 머리 감잖아요. 그죠? 한국 사람들이 좀 깔끔한 걸 좋아하고 하니까 뽀득뽀득한 걸 좋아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이 샴푸를 쓰고부터 탈모가 진행됐다 하더라고요. 왜냐? 여자분들은 남자들보다 좀 피부가 좀 얇아요. 좀 민감하다 하죠. 센시티브한 스킨, 피부를 갖고 있는데 두피도 똑같아. 우리 어렸을 때 머리를 딱 뽑아보면은 머리에 이렇게 하얀 지방층 같은 침이 있었던 거 보이시죠? 알아, 그런 거 있었잖아요. 근데 나이 먹을수록 그런 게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갖고 제가 아, 이 내추럴 샴푸, 이 내, 내추럴 샴푸거든요. 이거 이게 뭐냐면요, 아, 미엘, 미엘 Professional Pretty Shine Water Shampoo Mild입니다. 예? 마일드. 이게 여러분, 어, 헤어는 물론 스킨 전체에도 클린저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거는 여러분 계면활성제 대신 아, 코코넛 오일 성분이 계면활성제 대신 들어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굉장히 워터 타입이에요. 일반 샴푸 같은 건 좀 끈적끈적 하잖아요. 그쵸? 이게 한국 거예요. 미엘 프로페셔널. 근데 보시면 알겠지만 여러분 굉장히 워터 타입이에요. 보이세요? 찰랑찰랑 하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일반 샴푸는 일자로 돼 있는데 이거는 왜 이렇게 돼 있냐면 워낙 워터 타입이라서 그래요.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쓰시게 되면요, 거품도 잘 나. 그리고 컨디셔닝이나 린스가 필요 없습니다. 아, 굉장히 마일드하고 좋아요. 그러니까 뭐 백 퍼센트는 아닌 것 같은데 그래도 뭐 지금 구십 몇 프로는 natural ingredient입니다. 제가 이걸 왜 소개시켜 드리냐면요, 저희, 아, 이건 제가 이제 받은 지 몇 년 됐어요. 아, 재구매율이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예요. 그리고 이제 로컬 여자 손님, 단골 손님들 중에 모발이 많이 빠진 분들이 이 샴푸를 쓰시고 여러분 숱이 회복이 돼요. 여자분들은. 이해되세요? 근데 많은 분들이 샴푸의 중요성을 몰라.
왜 그러냐면 여러분, 우리가 밥을 매일 먹잖아요. 우리가 샴푸를 매일 한단 말이야. 근데 일반 화학 샴푸를 쓰시게 되면은 머리가 얇아지고 빠집니다, 여러분. 왜냐면 계면 활성제가 굉장히 독하거든요. 그리고 샴푸로 와이셔츠 빨아보세요. 굉장히 잘 빨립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샴푸 같은 경우는 조금 비싸더라도 이런 natural ingredient 이런 제품이 좋습니다. 제가 organic 샴푸 같은 거 많이 써봤거든요. 이제 고객들한테 recommend 추천도 해봤는데 굉장히 비싸요. 그리고 거품이 잘 안 일어나. natural 샴푸의 단점 중에 하나가. 우리 한국에서 이게 이제 미엘, 미엘 코스메틱에서 만든 건데 제이피에스 코스메틱이네요. 보여드릴게요. 보이시죠? 이거 인터넷 검색해보면 다 나와요. 굉장히 프리미엄 샴푸입니다. 미엘 보이시죠? 향도 굉장히 mild하고 어, 이거를 쓰고 재구매율이 팔, 구십 퍼센트라는 거는요, 여러분, 그만큼 머리 빠짐이 회복이 됐다는 거예요. 그래갖고 남자분들 같은 경우도 이거 쓰셔도 좋고, 아이들 있죠, 어린 아이들 이런 거 쓰시면 탈모에 굉장히 좋습니다. 왜냐? 계면 활성제나 유화제 같은 게 안 들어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끈적끈적하지 않고 보시면 알겠지만 굉장히 물타입이에요. 물타입. 그리고 샴푸 굉장히 강추합니다. 인터넷으로 구매 가능하고요. 한국에서는. 아, 이 말레이시아에서는 저희가 이걸 한 백오십 링깃, 오만 원 돈에 판매를 하고 있어요. 용량은 팔백 밀리리터입니다. 한국에서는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안 찾아봤고요. 근데 굉장히 많이 찾아 쓰시고 만족도가 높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제 탈모 있는 분들은 한번 꼭 바꿔보세요. 샴푸는 우리가 매일 쓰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영상이 우리 탈모인들이나 여자분들 모발이 가늘어지거나 좀 숱이 없어지는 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걸 파-, 판다고 뭐 저한테 떨어지는 거 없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제 받아와서 보고 하도 좋아가지고 말씀드리는 거니까 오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저희는 이제 이 미엘 제품들을 많이 쓰고 있어요. 옛날에 이제 모나리자 화장품이죠. 근데 요즘에 뭐 연구도 많이 하고 이제 좋은 자격증, certificate라고 하죠. 그러니까 비건, 비건, 비건 certificate도 받고 뭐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이제 Made in Korea. 말레이시아는요, 여러분, Made in Korea가 중요합니다. 보이시죠? 어, Made in Korea라 하면요, 손님들이 환장을 하고 사갑니다. 자, 백오십 링깃, 오만 원 돈이죠. 오만 원 돈. 오만 원이면 좀 비쌀 수도 있어요. 근데 팔백 밀리리터니까 뭐 한 사, 오 개월 쓰죠. 혼자 쓴다 하면. 그러니까는 뭐 자기 탈모도 예방이 되고 뭐 그런다면은 오만 원 돈이 안 아깝지 않겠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그러니까는 저희 집사람도 이걸 쓰고 머리숱이 많아졌어요. 너무 많이 봤어. 진짜 머리가 별로 없었던 분들이 제가 이거 딱 자신감 있게 보내드려요. 왜? 사람들은 전문가의 의견에 귀를 기울이거든요. 단골 손님이다 보니까 제가 미용 전문가라는 걸 인정하겠죠. 자신감 있게 보내드립니다. 그러면요, 써보시고는 또 찾으세요. 왜냐? 머리숱이 많아지니까. 이해되셨죠? 예, 뭐 제가 얼마에 받는지는 영업 비밀이라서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 예, 짭짤하게 잘 벌어먹고 한 달에 보통 한 육십 개에서 팔십 개 정도 판매가 되고 있어요. 잘 팔아먹고 있죠. 그리고 이제 한 번 사갔던 분들이 재구매율이 있으니까 점점점 많이 팔리는 것 같아. 왜? 매일 쓰니까요. 이해되셨죠, 여러분? 이런 제품 탈모에 굉장히 좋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어, 도움 되셨으면 우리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하나 부탁해도 되겠습니까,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탈모 있는 분들은 한번 꼭 바꿔보세요. 효과 좋습니다. 진짜입니다. 너는 왜 그래 숱이 많냐 이렇게 물어보신 분들 있어요. 저는 피부가 두껍습니다. 아주 두꺼워요. <laughs> 감사합니다. 돼지 껍데기를 많이 먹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